전립선이란 거는 방광 바로 밑에 있는 남성 생식기관 중에 하나로서 정액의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전립선액을 같이 이게 생성을 해서 정액의 일부 기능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정액은 일단 고환에서 만들어진 정자하고 이제 전립선에서 나온 전립선액하고 정낭에서 나온 액하고 뭐 일부 요도에서 나온 액이 다 섞여서 정액이 구성이 되고 있죠. 일반적으로 이제 크기는 저희가 이제 수치로 말하자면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라고 하고 있고요. 크기는 대충 호두알 만하다고 보면 됩니다. 정도 차이는 어느 정도 있지만은 누구나 어느 정도 좀 커지게 마련이고, 빠르면 삼십 대 중후반부터 커지기 시작한다고 그러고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 수술한 거 보면은 뭐 많이 크신 분은 뭐 백 그램, 이백 그램까지도 되시는 분들도 봤고요. 일반적인 크기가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이니까 뭐 다섯 배 내지 열 배 정도 어, 큰 분들도 있죠. 남성 호르몬이 전립선의 그 세포를 분화시켜서 더 증식시키는 걸로 알고 있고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남성 호르몬에 노출된 기간이 기니까 더 커질 가능성이 많은 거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 경우 좀 더, 더 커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국내에서도 식습관의 변화로 인해서 전립선 비대증이나, 어, 전립선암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있고 전립선 가운데로 요도가 통과하기 때문에 전립선이 커지게 되면은 뭐 밖으로도 커지겠지만 안쪽으로도 밀고 들어와서 요도를 이렇게 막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증상으로는 오줌발이 좀 약해질 수 있고, 소변을 보려고 하는데 바로 안 나오고 한참 서 있어야 나온다든가, 아니면은 배에 힘을 주어야지 소변이 나오고, 일반적으로 소변 볼 때는 배에 힘을 주지 않아도 나오는 게 정상인데 전립선이 많이 커져 있는 경우는 요도를 막게 되기 때문에 배에 힘을 줘야 소변이 잘 나오고, 배에 힘을 빼면 다시 오줌줄기가 약해지고 그런 증상이 생길 수 있고요. 또 소변이 끝날 때 한 번에 안 끝나고 이렇게 뚝뚝뚝 흐른다든가 그런 증상이 같이 생길 수가 있으며, 배뇨 후에 잔뇨감이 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소변도 다른 사람보다 자주 볼 수 있고 소변 보는 시간도 길어, 길어지고 야간뇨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야간뇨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다음날 피곤함을 호소할 수도 있고, 어, 제일 안 좋은 경우는 이제 어르신들이 밤에 소변 보려고 일어나서 화장실 가다가 넘어지거나 이제 다치는 경우가 가장 큰 문제가 되겠고요.
그리고 또 다른 문제로는 이제 절, 전립선 크기가 좀 많이 큰 경우에는 뭐 갑자기 소변이 안 나와서 어, 힘들어 하시는 경우도 있고, 급성요폐라고 하는데 이제 그게 전립선 비대증 가장 자주 생길 수 있는 합병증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전립선 비대증 이제 심하신 분들은 이제 술을 먹는다거나 감기약을 먹을 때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술을 갑자기 이제 과음을 하게 되면은 갑자기 소변을 잘 못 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 또 감기약 중에 주로 이제 콧물약 계통이 이제 전립선 비대증 있으신 분들은 잘못 복용하게 되면은 소변이 갑자기 안 나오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콧물약 중에 이제 일부 성분, 이제 콧물을 안 나오게 하는 성분이 그쪽 이제 전립선이나 방광 쪽의 그 기능을 좀 저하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방광에는 소변이 차 있는데 그걸 못 보는 거죠. 그런 경우는 많이 힘들기 때문에 응급실로 가서 소변을 빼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로 감염도 이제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생길 수가 있는데, 이제 그게 생기는 이유는 소변을 보통 보면은 방광 안에 있는 소변이 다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잔뇨가 지속적으로 남는 경우가 있어서 방광에 염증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오시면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소변 검사를 해서 혹시라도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걸 보게 되고, 그 다음 피검사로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를 같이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제 전립선을 손가락으로 만져서 거기에 뭐 특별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이제 전립선 초음파를 해서 직접적으로 전립선 크기를 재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요속도 검사라고 이제 기계에다 소변을 봐서 그 이제 실제 소변 속도가 어떤지, 그리고 소변 보는 패턴이 어떤지, 잔뇨가 얼마나 남는지 그런 걸 보고 약을 어떤 식으로 사용할지 보통 결정하게 됩니다.